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진열 목사입니다. 성경 통독을 위한 길잡이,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처음 다섯 권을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이 모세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입니다. 이것을 모세오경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 다섯 권의 저자가 바로 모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는 이 모세가 이 다섯 권을 쓴 저자임을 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다섯 권의 책을 누구에게 기록하여 남겨두었을까요? 모세는 누구입니까? 사백삼십 년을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한 민족의 리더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창세기를 읽을 때에 이것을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말씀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기록된 창조 사건과 더불어 창세기의 전체 내용이 우리에게 그 창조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그들의 정체성을 확립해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라는 사실을 어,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과 관련된 책입니다. 정체성은 삶의 방향을 의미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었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그 삶의 모습과 근간을 이루어주는 책이 바로 이 모세오경, 특별히 창세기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살펴보죠. 창세기는 모두 오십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교적 뚜렷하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바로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첫 번째 부분에서는 네 가지 사건을 중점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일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은 이 창조 세계의 완전함을 깨버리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창조된 세계를 회복하고 죄악으로 인하여 사망할 수밖에 없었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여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등지고 점점 멀어져만 갔죠. 창세기의 두 번째 부분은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심으로써 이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고자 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선택하셨는지 그리고 그에게 어떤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언약이 어떻게 자손들에게 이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요셉, 이 네 명의 인물들을 중심적으로 여러 가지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그 언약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보시면 야곱이 그의 가족 칠십 명을 이끌고 그의 아들 요셉이 있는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야곱과 요셉이 이집트에서 생을 마감함으로써 창세기는 출애굽기로 이어집니다. 창세기는 기원의 책입니다. 세상의 기원, 죄의 기원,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작 등 이 땅에서 구원을 시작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는 언약의 책입니다. 십이 장에 기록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과 창세기 곳곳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들을 찾아보시고 그 내용이 자손들에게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발견하시는 것도 창세기를 읽으시는 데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출애굽기 내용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